한뼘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기적 같은 하루를 알리는 한뼘지기 최상대입니다. 오늘은 실패는 새로운 출발선이다에 대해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피하고 싶은 단어 중 하나가 바로 실패입니다. 하지만 조금만 시각을 바꾸면 실패는 우리 삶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출발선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실패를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그들이 실패를 경험하지 않았다는 게 아니라 실패 속에서 배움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실패는 방향을 잃었다는 신호가 아니라 방향을 다시 잡을 기회를 주는 친절한 알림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한번 계획한 일이 어긋났을 때 우리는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을 조금 멈추고 바라보면 이 경험을 통해 내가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이 우리 마음을 완전히 다르게 바꿉니다. 실패를 분석해보면 그 안에는 항상 다음 성공의 단서가 숨어 있습니다. 비슷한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우리는 성장하고 한 걸음 더 단단해집니다. 생활 속에서도 이 태도를 실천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실수나 실패를 했을 때 자기 비난 대신 기록을 해보세요. 실패의 원인을 정리하고 어떤 선택이 더 나았을지를 적다 보면 그 경험이 단순한 상처가 아니라 다음 시도의 자산이 됩니다. 둘째, 실패했을 때는 잠시 휴식을 허락하세요. 감정이 소용돌이칠 때는 이성적인 판단이 어렵습니다. 조용히 산책을 하거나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마음을 가라앉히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셋째, 실패를 공유해보세요. 누군가에게 털어놓는 순간 그 실패는 더 이상 나만의 짐이 아니라 공유된 지혜가 됩니다. 그리고 그 대화 속에서 예상치 못한 조언과 위로를 받기도 하지요. 실패를 경험할 때마다 나는 끝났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끝은 포기할 때 오는 것입니다. 실패는 단지 한 과정일 뿐 결코 결말이 아닙니다. 생각해 보세요. 가장 강한 나무는 폭풍을 이겨낸 나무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넘어짐을 겪을수록 뿌리는 깊어지고 다시 일어설 힘이 자랍니다. 오늘 하루 혹시 마음속에 실패의 그림자가 있다면 그것을 새로운 출발의 신호로 바꿔보세요. 나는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이 한 문장을 스스로에게 속삭여 보시기 바랍니다. 실패는 우리를 멈추게 하는 벽이 아니라 더 넓은 세상으로 이끄는 문일지도 모릅니다. 한뼘 마인드셋. 오늘의 한 문장. 실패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출발선이다. 오늘도 다시 일어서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기적같이 주어진 오늘도 감사를 통한 긍정의 에너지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